네, 제사 작업 그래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 보세요. 제일 작업 시트를 이용하여 조건에 따라 출력 형태와 같이 작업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명령어 자체를 제일 작업에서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차트 종류 보세요. 조건의 일 번 차트 종류가 많은데 묶은 세로 막대형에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 범위 제일 작업의 시트를 시트의 내용을 이용하여 작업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주의사항은 제일 작업의 이 모든 내용이 다 사용된 게 아닙니다. 자, 직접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요. 특정한 부분만 잡혀져 있는데요. 자, 일일 요금하고 할인율, 그 다음에 제네시스, 비엠더블유, 케이구, 소렌토, 아우디, 산타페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고 범위를 잡아볼게요. 자, 먼저 제일 작업으로 옵니다. 자, 바깥에 클릭해서 선택을 해제하시고요. 자, 먼저 제네시스라고 되어 있으니까 모델이 되겠죠. 자, 바로 제네시스 잡으시면 안 되고 제목부터 같이 잡습니다. 모델, 제네시스. 자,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네요. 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비엠더블유, 케이구, 소렌토, 아우디, 그 다음에 산타페 컨트롤 클릭을 합니다. 자, 거기에 해당되는 여기 데이터 보시면 일일 요금하고 할인율의 범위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할인율하고 일 인 요금이 붙어져 있네요. 자, 그러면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왼쪽 보시면서 컨트롤 드래그, 컨트롤 드래그인데요. 자, 범위 잡을 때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 그냥 드래그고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컨트롤 클릭. 자, 그 다음 붙어져 있는 건 반드시 같이 잡아줘야 됩니다. 컨트롤 드래그, 컨트롤 드래그 따로가 아니라 컨트롤 옆으로 드래그, 컨트롤 드래그, 컨트롤 드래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순서도 중요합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위에서 아래로 오시고 다 끝났으면 옆으로 갑니다. 사 번, 오 번, 육 번. 이 순서가 안 맞으면 안 나와요. 자, 그 다음에 혹시 중간에 잘못 잡았다라고 하시면 바깥에 클릭하시고 다시 처음부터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명령어 차트 만드시려면 삽입에 묶은 세로막대형이니까요. 자, 여기 차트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서 세로막대형이 얘가 되겠죠. 예, 눌러주시고요. 이 차원에서 이 첫 번째가 묶은 세로막대형이 되겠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저는 잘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위치입니다. 새 시트로 이동하시고 제사 작업이란 이름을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위치 이동하고 이름 줄게요. 자, 현재 여기서 차트를 선택하시고요. 이동할 거니까 차트 도구 디자인 탭에서 차트 이동 눌러줍니다. 새 시트 하라고 했죠. 점 찍고 이름을 제사 작업이라고 입력합니다.
자, 됐죠? 자, 그리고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어, 일 작업에 있던 시, 그 차트가 제사 작업으로 가지고 엄청 커집니다. 자, 먼저 시트 순서를 바, 마, 어, 맞춰줘야 됩니다. 자, 일, 이, 삼, 사 순이 돼야 되는데요. 제사 작업 탭 눌러서 드래그해서 삼 작업 뒤로 가도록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 됐죠? 일, 이, 삼, 사 순으로 맞춰주시고요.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차트 디자인 도구로 가셔서 레이아웃 삼 번, 스타일 팔 번 하라고 하는데요. 자, 차트에 보시면 디자인 탭이 있어요. 자, 거기에 배치 삼 번으로 하시고 색상 팔 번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자, 차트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차트 도구란 탭이 생기죠. 자, 거기 보시면 음, 디자인 탭이 있죠. 오셔서 자, 레이아웃은 여기 있어요. 자, 빠른 레이아웃 오셔서요. 자, 삼 번 하라고 하니까 일, 이, 삼, 일을 눌러줍니다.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 스타일 팔 번 하라고 하니까 스타일에서 자세히 버튼 눌러서 팔 번. 어, 문제가 잘못 출제된 것 같습니다. 자, 그냥 저희는 스타일 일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까만색이네요. 아닌데요. 자, 일 번으로 수정해 주세요. 자, 되셨고요. 자, 문제 수정합니다. 스타일 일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영역 서식입니다. 차트 영역, 그림 영역이 있는데요. 자, 차트 영역 콕 찍고 굴림 십일 하시고 채우기 효과, 질감 파란 박엽지 합니다. 그 다음 그림 영역 콕 찍고 채우기 흰색 배경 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는 크게 차트 영역이 있고 그림 영역이 있죠. 차트 영역 여기 바깥쪽 콕 찍고 자, 차례대로 가볼게요. 굴림, 홈에 가셔서 글자체를 굴림 입력하시고요. 엔터. 자, 그 다음에 글자 크기가 십 대 있는데 십일 입력하고 엔터 치시면 전체적으로 굴림 십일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채우기 효과, 질감. 채울 거니까 서식에 도형 채우기 오셔서요. 질감이라고 있죠. 여기서 파랑 박엽지를 찾아봅니다. 얘가 되겠네요. 자, 클릭하시면 차트 영역 전체가 질감 파랑 박엽지가 되고요. 자, 그 다음 그림 영역 요 안쪽을 콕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안쪽에서 그림 영역 돼 있는 거 보시고 예, 콕 찍어줍니다. 자, 찍고 흰색으로 채울 거니까요. 도형 채우기 가셔서 흰색 배경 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안쪽만 하얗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목 서식입니다. 자, 이 부분이 되겠죠. 내용 입력하시고, 자, 제목, 글, 글꼴은 굴림, 굵게 이십으로 하시고요. 채우기 흰색 하시고, 테두리, 여기 테두리가 있어야 되겠죠. 자, 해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 제목 찍고 눌러서 드래그해서 내용 입력합니다. 대형, 슬래시 수입, 슬래시 에스유브이, 차량, 일일, 렌트카 요금. 자, 입력 다 하신 분들은요, 이에스씨 눌러서 커서 상태에서 빠져나옵니다. 자, 굴림 굵게 이십 하셔야 되니까 홈탭 보셔서 현재 글꼴 굴림돼 있습니다. 넘기고 굵게 첫 번째 가짜 눌러서 글자 굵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글자 크기 이십 합니다. 엔터. 자, 그 다음에 채우기 흰색 하실 거니까요. 예, 서식 탭에 오셔서 도형 채우기 흰색으로 하시면 하얗게 들어가 있고요. 자, 테두리 할 거니까 윤곽선 가서 검정색 해주시면 바깥에 클릭하시면 까만색 선도 생겼습니다. 그죠? 자, 잘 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서식 보도록 할게요. 자, 할인율 계열을 차트 종류를요, 표식이 있는 꺾은선형으로 바꾸신 후에 보조축으로 지정하셔야 됩니다. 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계열이 두 개입니다. 일일 요금, 할인율. 그 중에서 이 할인율을 선택하셔서 표식이 있는 꺾은선형으로 바꿔주시고요. 보조축. 보조축은 이 오른쪽 눈금을 쓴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할인율을 선택하셔서 표식이 있는 꺾은선형으로 차트 종류를 바꿔주고요. 보조축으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할인율을 선택합니다. 자, 할인율은 파란색 막대인데요. 지금 파란색 막대가 보이지 않죠? 값이 너무 작아서 바닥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그럼 글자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영역 콕 찍고 명령어 디자인, 어, 디자인 도구에 그 차트 도구에 디자인 탭에 오시면 아니네요. 자, 서식에 오셔야 되겠네요. 자, 서식에 보시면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글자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오셔서 할인율이라는 걸 계열 할인율을 선택합니다. 자, 다시 한번 선택합니다. 차트 도구 서식에 말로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서 계열 할인율을 선택하시면 저기 바닥에 있는 계열 할인율이 선택이 돼서 동그라미가 잡힙니다. 자, 그때 차트 종류를 바꿀 거니까 명령어 디자인, 디자인 탭에 차트 종류 변경을 눌러주시고요.
자, 할인율이죠. 할인율 차트 종류가 묶은 세로막대가 아니라 꺾은 형, 꺾은 선형 중에서 네 번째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보조축을 쓸 거니까 보조축을 체크해 줍니다. 눈금이 생기죠. 자, 그렇게 하고 확인하시면 얘가 꺾은 선형으로 바뀌고 우측에 눈금이 생기겠습니다. 음, 잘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계열 볼게요. 출력 형태를 참조하여 표식을 세모로 바꾸고 크기를 십으로 하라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아마 동그라미로 돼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세모로 바꿔주고 크기가 좀 클 겁니다. 십으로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레이블 값 표시하시오라고 돼 있는데 이 막대 바깥쪽 끝에 삼십육만 원이라는 것이 바로 레이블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동그라미를 한 번만 클릭합니다. 그러면 동그라미가 선택이 다 되죠? 자, 그때 서식 가셔서요. 서식 가셔서 선택 영역 서식이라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얘를 선택했는데 거기 명령어를 보고 싶으시면 선택 영역 서식을 눌러주면 명령어가 생깁니다. 자, 이 동그라미를 세모로 바꾸는 명령어는 예, 물량동에 클릭하셔서요. 표식이라고 있습니다. 얘가 표식이 되겠죠. 표식을 눌러서 표식 옵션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동으로 돼 있는데 기본 제공의 점을 찍어야지만 이 아래쪽이 활성이 됩니다. 자, 형식 동그라미인데 세모로 하시고요. 자, 크기는 십으로 입력하시고 엔터 하시면 커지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닫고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바깥에 클릭하고 아니면 이 부분을 바로 더블 클릭하셔도 됩니다. 자, 선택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동그라미를 따다가시면 우측에 바로 나와요. 물량동에 클릭하고 표식 클릭하고 표식 없이 클릭, 클릭하셔서 기본 형식 점 찍고 삼각형으로 글자 크기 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 요 위쪽에 삼십육만 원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얘만 생겨줘야 되기 때문에요. 자, 얘를 천천히 한 번, 두 번 눌러줍니다. 자, 그럼 얘만 동그라미가 생기죠. 자, 그때 디자인 탭에서 차트 요소 추가가 있습니다. 요소를 추가할 건데, 자, 걔는 명령어가 레이블이 되겠죠. 자, 그래서 데이터 레이블 가셔서, 자, 위치가 삼십육만 원 위치가 다양한데요. 바깥쪽 끝에 돼 있습니다. 바깥쪽 끝에 눌러주시면 삼십육만 원이 나오겠습니다. 음, 잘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눈금선 볼게요. 현재 이 선이 우리는 실선인데요. 얘는 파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파선으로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를 정확하게 요 끝에 갖고 가서요. 눈금선을 잡습니다. 클릭하시면 눈금선 끝에 동그라미가 다 생겼습니다. 잘 잡혔고요. 자, 선 모양 바꿔줄 거니까 서식에 도형의 윤곽선 가서 대시, 선의 모양을 파선으로 바꿔줍니다. 예, 잘 바뀌어졌고요. 어, 색깔도 검은색으로 좀 해줄까요? 음, 검은 선으로 됐죠. 윤곽선 가서 검은 선 잡아줬습니다. 잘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축, 출력 형태를 참조한다라고 돼 있는데, 자, 얘는 이 축과 이 축을 얘기해요. 자, 이 축의 최소값, 최대값, 주 눈금 간격. 자, 얘도 최소값, 최대값, 주 눈금 간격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숫자 아무거나 더블 클릭합니다. 따라가셔서요. 자, 보세요. 최소 영 맞고요. 최대 사십 맞습니다. 그 다음 주단위 오만 원씩 올라가는 거 맞네요. 자, 얘는 건드릴 거 없고요. 자, 바깥에 클릭해 보면 여기 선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얘가 잡혔을 때 선이 보이게 할 거니까 윤곽선 가서 까만색 클릭하시면, 바깥에 클릭하시면 까만색 선이 나왔죠. 자, 잘 됐고요. 자, 그 다음 여기는 영이고 사십 퍼센트로 바꿔주셔야 되고요. 십 퍼센트씩 올라가야 됩니다. 자, 그럼 숫자 아무거나 더블 클릭합니다. 자, 최소 영 맞고요. 자, 최대 사십 퍼센트라서 영 점 사로 입력할게요. 사십 퍼센트는 영 점 사입니다. 자, 주단위는 영 점 일입니다. 그죠? 엔터 치시면 음, 잘 됐고요. 자, 바깥에 클릭해 보면 여기 선이 없죠. 자, 그래서 이 숫자를 클릭해서 선택이 돼 있을 때 선 그어줄 거니까 이 부분에 까만 선 서식 가셔서 윤곽선 가셔서 검은색 클릭하시면 바깥에 클릭해 보시면 선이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잘 됐죠? 자, 그 다음에 축은 맞춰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범례 볼게요. 자, 범례, 범례명을 변경하고 라고 돼 있는데요. 자, 여기 이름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일일 요금이 지금 밑으로 내려가 있죠. 자, 이름 맞춰볼게요. 일일 요금 한 줄로 해줍니다. 자, 여기 차트를 선택하시고요. 자, 범례 이름 수정하는 거는 차, 차트 도구 디자인 탭에 보시면 데이터 선택이라고 있습니다. 디자인의 데이터 선택입니다. 자, 클릭하시면 자, 여기 일일 요금이라고 돼 있죠? 얘를 선택하시고 위에, 바로 위에 편집을 눌러줍니다. 자, 얘가 두 줄이었던 이유는 저희가 두 줄로 데이터를 입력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계열 이름을 이 값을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계열 이름을 싹 지우고 직접 입력합니다. 일일 요금 이렇게 입력하시고요. 확인하시면 예, 확인하시면 일일 요금이 한 줄이 되겠습니다. 자, 얘를 범례라고 하는데요. 자, 두 줄 돼 있는 범례명을 수정하시려면 디자인 탭에 데이터 선택이 되겠습니다.
자, 잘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도형은 맨 나중에 하시고 모양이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맞춰가면서 눈으로 맞는지 확인하고요. 자, 지금 이 폭이 우리는 너무 좁죠? 자, 그럼 이 막대를 빠르게 두 번 따다 가셔서 명령어가 안 나오면 바깥에 클릭하시고 한 번 더 막대를 빠르게 두 번 따다갑니다. 자, 그러면 간격 너비라고 돼 있어요. 자, 이백 대일 때 너비가 좁, 그 막대의 폭이 좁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의 값을 백오십으로 수정해 봅니다. 그리고 엔터 치면 막대가 넓어질 겁니다. 조금 더 넓게 하시려면 백삼십 엔터하면 음, 더 넓어지네요. 이렇게 해서 문제랑 동일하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그림자가 살짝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스타일이 안 맞아서 그래요. 문제가 출제가 아까 팔 번으로 하라고 했는데 그게 안 맞아서 일 번으로 했는데요. 그 스타일 때문에 이 그림자 효과가 안 들어간 거니까 그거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부분 맞췄고요. 이 부분도 맞췄습니다. 자, 그러면 도형하면서 마무리 지어 볼게요. 자, 마지막에 보시면 도형, 사각형 설명선을 삽입한 후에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형 집어넣을게요. 명령어 삽입에 도형 가셔서요. 설명선에서 사각형 이 첫 번째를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눌러서 드래그 하시고 이 노란 점을 잡아서 삼십육만 원 아래쪽이 향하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일 일 대여 최고 요금이라고 입력합니다. 자, 두 줄로 내려올 때는 폭을 좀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에스씨기 눌러서요. 자, 얘 색상을 한번 볼게요. 자, 완성된 거 보면 여기가 희고 선이 있잖아요. 깜 선이. 자, 그래서 똑같이 맞춰주기 위해서 차트 도구 디자인 탭에 보시면, 아니, 차트 도구 서식 탭에 보시면 도형 스타일이 있습니다. 얘도 도형이죠. 이 자세 버튼 눌러서 위쪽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해주시면 돼요. 위에는 면색이 희고 선이 있죠. 저는 음, 이 두 번째 걸로 눌러주도록 할게요. 어, 제가 선택이 잘못됐네요. 지금 이쪽이 먹혔습니다. 그죠? 자, 실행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시 돌아왔고요. 얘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죠? 얘를 선택하고 그리기 도구 서식에서 도형 스타일에서 눌러서 위쪽에 있는 거 아무거나 콕 찍어줍니다. 자, 그러면 하얀 면에 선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별도의 지시가 없으면 굴림 십일이라서 홈탭 오셔서 기본 글꼴 굴림 엔터, 글자 크기 십일로 하시고요. 돼 있네요. 자, 가로 세로 가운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자, 여기까지 하시면 완벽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